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좀 지루하게 흘러가는 좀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엔젤로보틱스 오늘 찍을 종목 상장이기도 하는데요. 오랜만에 이게 수급을 다 빨아가는 종목이 될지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자, 이 엔젤로보틱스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보는 모든 분들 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받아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3월달 그냥 보내기 좀 아쉽기 때문에 또 특별한 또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선물도 꼭 한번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자, 엔젤로보틱스 인체에 직접적으로 착용할 수 있는 자, 웨어러블 로봇 전문 기업인데요. 오늘 드디어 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특히나 이 LG전자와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제 LG전자의 선택이라는 거죠. 자, 첫날부터 이렇게 따따블 도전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142.5% 이렇게 지금 특히 고점 찍고 내려오긴 했잖아요, 여러분. 현재 거래 중에 있고요. 특히 수요 예측에서는 공모가 상단 초과를 했는데 여기 또 청약 증거금도 무려 9조가 몰렸습니다. 여기 또 2대 주주 LG전자 지분의 6.42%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 흥행에 대한 뭐예요? 기대감이 굉장히 큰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죠. 이제 아마 시장 참가자들은요, 엔젤로보틱스가 뭐 우진엔텍이란 최근에 현대 힘스에 이어서 올해 세 번째 따따블 기업이 될 수 있을지 좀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 따블로 성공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요, 설립 초기부터 자, LG전자로부터 기술력을 일단 인정받았고, 그래서 시드에 어떻게 한 거예요? 투자 유치를 하게 된 거죠. 현재는 뭐 LG뿐만 아니라 자, 삼성전자라든지 또 LG전자 그리고 CJ대한통운 이렇게까지 다양한 기업과의 이 비즈니스 파트너 관계사를 지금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LG전자는 엔젤로보틱스의 7.2% 보유한 2대 주주로 상장 이후 지분율이 한 6.42% 말씀드렸죠? 전망하고 있고, 이제 뭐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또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가운데 이 의료기기 인증을 받고 자, 의료보험 수가 적용되는 이 사업 환경 또한 지금 개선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정도 수량이라고 한다면 앞으로 충분히 자, 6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 보고 있거든요. 특히 지금 엔젤로보틱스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로부터 오늘 팔지 고민 중이시라고 한다면 특효일 거라 생각이 되는데, 엔젤로보틱스 관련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계세요. 앞으로의 방향성이라든지 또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현황까지 봐가면서 대응하셔야 될 겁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요, 섣불리 손절하지 말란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특히 언제 빼야 할지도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괜하게 손절하지 마시고 잘 들어오셔서 지혜롭게 현명하게 판단하시면서 브리핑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지금 뭐 어쩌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당연히 도전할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 지금도 늦지는 않았습니다. 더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자리 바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여지껏 엔젤로보틱스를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수, 매도, 목표가 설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엔젤로보틱스 관련된 자료인데요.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한 자리에서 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건 분명한데요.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좀 긴가민가 하시거나 정보 좀 느리시거나 그런 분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정보를 좀 토대로 여러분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뭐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했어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제는 아닙니다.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대한 시행착오도 줄이고 리스크도 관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엔젤로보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엔젤 로보틱스의 엔젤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죠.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 알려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도 여러분 올라갈 텐데 이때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당연히 대응과 함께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자, 엔젤 로보틱스입니다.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엔젤 로보틱스의 엔젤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엔젤 로보틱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LG전자가 픽했습니다. one pick을 했고요. 엔젤 로보틱스가 코스닥 상장 첫날부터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일단은 가고 있어요. 설립 초기부터 기술력 인정을 받았고 LG전자로부터도 투자 유치도 했죠. 특히나 이 IPO 기업 공개 과정에서도요. 청약 증거금만 무려 9조가 넘습니다. 가까이 끌어 모은 흥행을 지금 예고하고 있거든요. 특히 IPO 기업 공개 과정에서 흥행 성공과 맞아요. 특히나 지난 6월 6일부터 12일 이 기간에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서도 무려 1157대 1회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공모가를요, 이 밴드 상단 이상 2만원으로 확정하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이어 14일부터 15일 진행된 청약에서도요, 2242대 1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증거금만 8조 9,700억. 자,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LG전자 투자 소식과 함께 더블 성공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죠? 특히나 이달 초 상장한 동종 로봇 기업, 여러분 KNR 시스템의 주가가 상장 첫날 2배 이상 뛰는 등의 순항하고 있고요. 이 수급 측면에서도 첫날 유통이 가능한 주식 비율이 28% 수준으로 낮기 때문이에요. 특히 공모가 2만원 기준을 볼 때 엔젤로보틱스의 시가총액이 약 2,803억 정도. 여기에 여러분 오늘 더블이지만 만약에 따따블 성공했더라면 시총은 그냥 1조 넘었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죠. 특히 지금 통상 유통 가능 물량이 다 30% 정도 이하면 적다고 여겨지거든요. 최근에 또 고성장하고 있는 이 웨어러블 시장을 좀 빠르게 앞으로 엔젤로보틱스가 선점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좀 갈팡질팡하고 불안정하다 보니까요. 당장 뭔가 결정 내리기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 지금 한 147.75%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자리로부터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렇죠? 미리 문자 주세요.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여기 특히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다 동시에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상장 첫날 또 종목이다 보니 더 그렇고요. 특별히 지금 볼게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문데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뭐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까지, 특히나 지금 여러분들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요, 돈이 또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히 오늘 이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뭐 때문에요? 바로 이 새로운 이 정보 때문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재료, 즉 이슈가 되고 모멘텀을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엔젤로보틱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엔젤로보틱스의 엔젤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전략 세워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선택과 집중이기 때문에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기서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다시 주가가 내일부터 크게 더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 힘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꼭 한번 또 심도 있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흔들릴 때만 제가 여러분 당연히 소통할 겁니다. 소통을 통한 이 피드백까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 엔젤로보틱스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두 글자로 엔젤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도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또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는 3월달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3월 막바지 여러분 드릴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한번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그리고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쭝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